예, 오늘 너무 귀한 말씀 보고 같이 제 삶을 돌아보면서 이 글을 올립니다. 사무엘상 15장에 사무엘이 이르되 왕이 스스로 작게 여길 그때에, 사울이 처음에 굉장히 겸손했었는데 그때 사울은 스스로 굉장히 작게 여겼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이 사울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으셨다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왕이 스스로 작게 여길 그때 이스라엘 지파의 머리가 되지 아니하셨나이까? 여호와께서 왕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을 삼으시고. 저는 진짜 이렇게 어렵고 힘들 때는 이렇게 참 겸손해지기가 쉬운 것 같은데, 교만하지 않기가 쉬운 것 같은데, 잘 될 때, 일이 잘 될 때는 참 교만이 머리에 설설 올라오는 것 같습니다. 참 사울과 같이 이런 죄에 빠지기 쉬운 것은 사울의 문제만이 아니라 이것은 나의 문제가 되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 앞에 이제 섰다고 생각하고 이제 잘 된다고 생각하고 이 겸손함을 잊어버리기가 얼마나 쉬운지 모르겠습니다. 사울은 겸손함을 잊어버리고 스스로 하나님의 명령을 순종하지 아니하고 스스로 판단해서 하나님 앞에 옳다고 생각하고 행동하는 그런 행동들이 하나님의 보시기에 바울이 겸손하지 않았다고 이제 판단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울이 스스로 겸손하게 생각할 때 하나님께서 사울을 높이셨고 하나님께서 왕으로 삼으셨다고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참 저 자신도 그렇고 또 주변을 돌아보면 잘 나가는 사람들, 교회가 왕성하게 커질 때 처음에 겸손하던 목회자들이, 겸손하던 목사님들, 그 목사님들의 삶 속에서 교만을 높아짐, 스스로 높아지고 자리가 견고해지고 이런 것들을 보지를 못하고 참 겸손하게 섬기는 그런 모습들에서 너무나 아름다웠었는데, 교회가 자리가 잡히고 성도의 수가 늘어날 때 또 그 모습이 변하는 모습을 참 볼 수가, 우리가 일반적으로 볼 수가 있는 거죠. 사람들이 주변에서 높여줄 때 참 주변의 사람들은 사람을 높임으로써 자기 자신은 하나님 앞에 귀히 여김을 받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높임을 받는 자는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본인도 스스로 높다고 생각하고 내가 이런 대접을 받아야 될 가치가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것이 옳지 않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항상 겸손하고 섰다고 생각하고 잘 될 때, 일을 할 때 하나님 앞에 더욱 겸손해야 됨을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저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우리 한국 교회에 주시는 말씀으로 저는 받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잘 나가는 사람들, 그때부터가 문제가 됩니다. 모든 것이 잘 될 때, 그때도 과연 하나님께 순종하고 하나님 앞에 겸손하고 사람들한테 겸손할 수 있을까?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렇게 귀한 말씀 주셨습니다. 주님, 우리가 잘 될 때, 높아지고 잘 살게 될 때, 하나님 아버지, 우리 모든 일들이 잘 돼 나갈 때 우리는 교만하기 쉽고 하나님 겸손을 잊어버리기 쉽습니다. 이것이 어찌 사울 왕의 문제이겠습니까? 만의 문제이겠습니까? 하나님, 저의 문제가 될 수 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긍휼히 여겨주시고 하나님 우리 삶에서 참으로 겸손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스스로 높아지지 않는 삶, 스스로 자만하지 않는 삶, 하나님 그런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한국의 교회가 참 부흥하고 있을 때 하나님 아버지 주님 앞에서 겸손하게 낮아지고 주님을 간구하고 갈구하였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지금은 한국의 교회가 형식만 남아있는 것을 봅니다. 하나님 아버지, 교인들이 떨어질까 싶어서 하나님 말씀을 담대하게 증거하지 못하는 모습도 봅니다. 하나님 아버지, 큰 교회를 통하여서, 큰 선교단체를 통하여서 하나님 아버지 스스로 겸손함을 잊어버려 갈 수 있는 위험성에 놓여있는 한국교회, 또 그런 곳에 떨어져 있는 한국교회, 하나님 아버지 긍휼히 여겨주시옵소서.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옵소서. 하나님 은총을 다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주님 앞에 주님 겸손함을, 우리가 교만하였다면 주님 앞에 회개하기를 원합니다. 제가 교만하였다면 주님 앞에 회개하기를 원하오니 하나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